자, 유튜브 녹화를 시작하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레전드 오브 이미르 이제 사월 삼일 시즌 일 성장의 시즌이 시작되죠. 이 영상을 한번 같이 봅시다. 시즌 준비를 합시다. 이 영상 보면서.
해보거나 아니면 그걸 얻기 위해서 목표로 진행을 하잖아요. 그 부분을 저희도 사용을 한 거죠.
어, 우리는 엠엠오알피지니까 육성을 초기화할 수는 없다. 육성은 계속 끌고 가는데 이 시즌을 통해서 단기적 목표를 이제 잘 부여하면, 그것도 시즌마다 다른 목표를 부여하면 어, 내 캐릭터
이게 퀘스트가 일 단계, 이 단계가 있네요. 여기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게 퀘스트가 늘어나나 봐요. 숫자가 있는 거 보니까 앞에 거래 가능 태양석을 주네요.
이제 잘
이 음식은 또 처음 본 음식이네.
부여하면, 그것도 시즌마다 다른 목표를 부여하면 어, 내 캐릭터는 열심히 달성한
아, 시즌 컬렉션도 있구나. 은하 획득량 시즌 컬렉션도 있네요.
캐릭터고, 저 옆에 캐릭터는 어떤 시즌은 좀 열심히 했고 어떤 시즌은 좀 열심히 안 했다 하면 또 그 나름의 격차가 벌어질 거라고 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 엠엠오알피지에 어울리는 형태로도 시즌을 풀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고,
그럼 이제 시즌을 구성하고 있는 시즌 컨텐츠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면, 기존에 저희가 전 영상에서 저희 이미르만의 컨텐츠 그걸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기본적으로 거기 있는 이제 대부분의 컨텐츠들이 시즌화로 돼서 뭐 퀘스트도 있고 사가, 그 다음에 원정, 그리고 제가 뭐 검은 발키리라던가 그런 것들이 이제 준비가 되고 있는데, 이걸 한 번에 한 시즌에 다 오픈하는 게 아니라 그 시즌 테마에 맞게 저희가 선별을 해서 제일 잘 어울리게 포장을 해서 시즌으로 나갈 예정입니다.
예를 들면 검은 발키리다. 그러면 이번 시즌 내에 그 검은 발키리 못 찾으면 영원히 못 찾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 시즌 내에 그 시즌 사가 못하면 영원히 못하는 거예요. 희소성이라는 게 생기잖아요. 어, 나 이번에 이거 못하면 다시 못한다고?
와, 대박이다.
꼭 해야겠구나. 이런 것들.
시즌에 가장 좀 더 중요한 게 또 하나가 있는데, 시즌이 시작될 때 서버가
거버넌스를 통해 결정된, 이게 투표라고 하죠. 음. 그래서 이번에는 아, 그대로 갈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바뀝니다. 저희가 시즌은 총 세 개의 서버가 매칭이 되면서 하나의 시즌을 구성을 하게 되거든요. 저희는 이 인터서버의 개념이 시즌마다 계속 바뀌기 때문에 시즌을 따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세 개의 서버군이 모여서 경쟁을 한 시즌마다
아, 그러면 오늘 내일 하는 거 아니야? 거버넌스 투표를? 왜냐하면 지금 영상 녹화하는 날짜가 삼월 삼십일일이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시즌 일이 사월 삼일이잖아요. 그러면 사월 삼일 전인 내일, 내일 모레, 그 다음 거버넌스 투표를 이루어진 다음에 시즌 일이 시작된다는 거 아니에요? 그치? 그 다음 시즌 이 시작되기 전에 거버넌스 투표가 껴있네.
그러면 지금 오늘이 삼월 삼십일일이니까 내일이나 그때부터 거버넌스 투표가 시작될 수도 있겠구나 이게.
계속 반복적으로 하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시즌, 시즌 일 시작 전에 거버넌스 투표한다고 하니까.
저는 이 다양한 시즌 컨텐츠 중에 경쟁의 약간 최정점에 있다고 생각하는 컨텐츠가 저희가 시즌 전쟁 모드라는 게 있어요. 보스가 떠요. 전쟁 보스가 뜨고 그 세계 서버의 모든 인원들이 이 보스를 잡기 위해서 들어가서 경쟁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막 유저분들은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아, 당연히 센 서버가 그 보스 다 독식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저희가 이 부분을 막타 개념을 도입했는데, 그 막타만 치면
와, 막타야? 해당 서버는 큰 버프를 얻게 된다고? 와. 그러니까 서버 단합이 잘 된 게 좋겠네. 아까 보신 분들 안 보, 보셨겠지만 뭐냐면 피브이피 페널티가 없다 하거든요. 그 말은 뭐냐면 그냥 계속 대가리 박으면 된다는 거죠. 대가리 계속. 서버가 단합이 잘 되겠네.
그 해당 서버는 되게 큰 버프를 얻게 됩니다. 서버 전체가 약간 강해지는 효과가 있게 되겠죠. 이렇게 돼버리면 그냥 한쪽에 막타만 치면 운으로 그냥 끝날 것이냐, 이건 또 아니고요. 막타를 친 유저를 나머지 두 서버가 일정 시간 공격을 해서 죽이면 그 버프가 사라집니다. 그래서 아이템 같은 경우 드랍도 그렇게 설정을 했어요.
어?
그냥 드랍이 돼서 아무 유저나 와서 다 집어먹는 게 아니라 아이템 같은
와, 상자가 떨어지네. 그러니까 톰태처럼. 와, 개재밌겠다 이거. 막타를 친 유저를 일정 시간 동안에서 죽이면 버프가 사라진다?
나머지 두 서버가 일정 시간 공격을 해서 죽이면 그 버프가 사라집니다.
와, 그리고 이거 상자 보이시죠 여러분들? 상자.
그래서 아이템 같은 경우 드랍도 그렇게 설정을 했어요. 그냥 드랍이 돼서 아무 유저나 와서 다 집어먹는 게 아니라 아이템이 딱 떨어졌을 때 이런 상자들이 같이 떨어지는데
와, 근데 이거를, 야, 재밌겠는데?
이 상자를 여는 또 시간이 있어요. 그거를 어떻게 먹고 그 와중에 이 버프를 어떻게 유지할 건지에 대해서 선택지를 유저들한테 주려고 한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게 거버넌스 주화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거버넌스 주화를 통해서 상대 서버도 결정하지만
봐봐, 거버넌스 주화를 통해서 상대 서버 정한다고 하네. 근데 우리가 아직 거버넌스 주화가 없잖아요 지금 저희가. 서버 대표자가 있다고?
우리 서버의 대표자가 누구냐도 결정하게 되잖아요.
어?
그럼 이 서버의 대표자가 전략을 세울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야, 우리는 상자만 노려. 야, 우리는 버프만 노려. 상자는 먼저 먹지 마. 이런 어떤 룰을 지정해서 그걸 공표할 수 있잖아요. 행여 우리가 좀 전력이 약한 서버를 하더라도 그 일사불란한 그 어떤 행동들에 의해서 승리를 점할 수도 있는 거죠. 대표자의 역할이 되게 중요하고, 반대로 얘기하면 어떤 대표자를 뽑냐가 그 서버의 운명에 되게 큰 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 보거든요.
대표자의 고유 버프 및 외용 효과가 제공합니다. 서버 전체 공진입 및 마킹이 가능합니다.
거버넌스 투표로 대표자를 권한하는 거네. 와, 간지 오지겠네. 공성전은 안 나오나 이거?
여기서 바로 정치라는 게 나올 수 있다고 봐요.
대표자에 대한 그 버프가 욕심이 나서 대표자를 하는 경우가 있고, 대표자가 되는데 지휘를 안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저희는 시즌의 일정 기간이지만 시즌 내에도 대표자랑 시즌랑은 별개로 그 안에 투표가 몇 번 더 일어날
와, 그러니까 얘가 진짜 오더를 잘했냐 안 잘했냐도 약간 탄핵이라는 거네 이것도. 야, 갓겜 어? 롱런 느낌 나요?
수 있게 설계를 하려고 해요.
또 반대되는 세력도 이 같은 서버 내에서 나올 수 있겠죠.
그쵸?
이번에는
그러니까 이제 반왕이죠. 반왕, 반왕 세력에 대해서 말을 하네요.
우리 클랜이 대표자 만들어 보자. 이런 것들이 막 이루어지다 보면 거버넌스 주화의 역할이 커질 거고, 그럼
아니 근데 이게 대표자가 버프가 엄청 좋나 보네.
거버넌스 주화의 가격이나 어떤 쓰임새가 좀 더 커질 거고,
저는 이 시즌에 되게 중요한 게 바로 지난 편에 설명드린 경제하고 좀 연관이 돼서 어, 거래소도 이 세 개의 서버에 통합 거래소라는 게 있어서 세 개 서버 유저들하고 같이 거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다 보면 시즌에 따라서 이 가치가 서버마다도 차이가 있을 거고 시즌마다도 차이가 있을 거고,
이 시즌에 대한 어떤 변경은 일정 주기마다 계속 바뀌게 되니까 그때마다 또 환기가 되는 거죠. 그 수많은 유저들의 생각들이 어디론가 모일 거잖아요. 더 나은 쪽으로. 그게 거버넌스라는 의미도 더 살릴 수 있고 블록체인 기술이 더 빛을 발할 수 있는 어떤 한쪽 방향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일단 시즌이 들어가면 목표를 제공해야 되기 때문에 그 시즌에서밖에 얻을 수 없는 것들을 저희가 좀 많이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 시즌에 약간 특화된 그런 장비라던가 장비 외적인 스탯이라던가, 그리고 컬렉션을 통해서 비주얼적으로 다른 여러 유저한테 뽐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시즌 유일 장신구가 이제 어떤 녀석일까 제일 궁금하실 텐데, 이 시즌 유일 장신구는 시즌 테마에 부합하는 능력치가 부여가 될 거고,
기본적인 스탯은 이 성장 단계에 따라서 시즌에 되게 유용한 옵션들이 거기에 포함이 돼 있어요.
와.
이 성장에 대한 최종 단계까지 가면 스킬이 하나가 생기는데, 이거는 전설 장비와 유일 장비만에 있는 고유한 능력인데요.
그러니까 이걸 가진 자와 가지지 못한 자의 차이는 분명히 발생할 거예요. 확보를 하려면 시즌 주화가 필요하잖아요. 근데 시즌 주화를 또 열심히 잘 모으려면 시즌 컨텐츠를 열심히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다 맞물려 있는 거거든요.
조금 더 설명드리면 어, 계속 저희가 이제 경쟁과 뭐 아니면 경제 이쪽만 설명드렸는데, 시즌엔 분명히 협동 콘텐츠도 존재를 하거든요. 클랜원들이랑. 그래서 같이 스펙을 쌓아서 시즌에 대한 스펙을 쌓고 그 시즌 그 협동 콘텐츠를 즐기면 그거에 대한 또 시즌에 대한 결과 보상 같은 것도 얻을 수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도 많이 준비를 하고 있어요.
컬렉션이나 아이템들 이런 것들이 이제 같이 제공이 될 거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모으시는 재미가 분명히 있을 거고, 유저마다 그 편차가 발생될 거잖아요. 누구는 이만큼 모으고 누구는 이만큼 모으고. 그렇기 때문에 이 주화를 또 거래를 통해서 시즌이 종료된 이후에도 어, 내가 주화를 좀 더 확보해가지고 일 시즌 주화 내가 확보해서 미처 못 모은 거를 더 모아볼래 라고 할,
축복받은 감정, 축복받은 감정서가 있어? 전설 탈 것 도전 카드, 전설 동반자 도전 카드, 전설 스킬 북 도전 상자? 아, 그러면 이거 까면 뭐 실패하면 영웅 스킬이 나온다는 거야? 전설 무기, 전설 방어구. 근데 우리가 전설 등급이 없잖아. 근데 우리가 아직은.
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럼 이 시즌은 이미 시작됐지만 이상하게도 이 시즌 주화보다 일 시즌 주화가 더 비쌀 수도 있겠죠. 아마 기존에 했던 시즌이 없는 게임에 비하면 이 시즌이 영향 주는 요소도 훨씬 클 거고 재미적인 측면도 좀 더 다양해질 거고.
네, 저희가 이거 시즌을 준비하면서 이제 가장 먼저 얘기했던 게 유저분들하고 많이 소통을 하면서 새로운 시도를 지속적으로 하고, 어, 다른 게임, 이제 다른 엠엠오알피지에서 시도하지 못했던 것도 많이 시도를 해보고 유기적으로 계속 그걸 업데이트를 좀 해보자 이런 식으로 출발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매 시즌마다 좀 다양한 시도랑 그리고 유저분들이 원하는 그런 부분들을 잘 챙겨갈 수 있도록 계속 노력을 할 테니까 잘 지켜봐 주세요.
레전드 오브 이미르의 시즌은 다시 말씀을 드리면 초기화가 중요한 핵심이 아니에요. 그런 거는 저희가 이제 일정 부분 그 시즌 전용의 내용들만 이제 해당이 되는 거고 대부분은 유지가 되거든요. 다시 얻을 수 없다 뿐이지. 그러면 이제 그 기간을 잘 보낸 유저와 그렇지 않은 유저의 격차는 좁혀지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시즌마다 이 캐릭터를 어떻게 운영하고
와, 이런 것 때문에 약간 계정값도 영향 받겠네요. 어? 그러니까 내실 탄탄. 그러니까 내실 탄탄 된 계정이 나중에 이제 캐릭터 선물하기 계정 선물이 나왔을 때 괜찮게 더 받겠네. 게임 열심히 하라 이 말이네 이게.
어떻게 육성해야 되는지, 이게 되게 중요한 어떤 동기부여가 될 거거든요. 시즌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그리고 시즌 주화를 어떻게 활용하느냐, 시즌 주화를 어떻게 모으느냐, 그리고 시즌 컨텐츠를 어떻게 즐기느냐, 이런 것들이 레전드 오브 이미르의 중요한 재미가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야, 이거 영상은 여러분들 최근에 나온 게 아니고, 예, 사 개월 전에 나온 이 제목은 이거 영상입니다. 예, 오늘 이걸 리뷰 같이 봤는데, 음, 너무 기대되네요. 이미르. 이미르 화이팅!